네, 안녕하세요. 조명하입니다. 이게 오늘 이번 주에 제가 갖고 온 컨텐츠는 장범준님의 정규 앨범이나 그런 정식으로 나온 앨범 말고 미공개 곡들을 많이 커버했었는데, 오늘은 버스커 버스커 1집에 있는 첫사랑 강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첫사랑 강의는 두 종류로 생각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우선 일렉, 이렇게 일렉을 갖고 원곡과 최대한 비슷하게 커버하는 버전, 두 번째는 통기타를 가지고 어쿠스틱만으로 연주할 수 있게 만든 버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선 일렉 버전으로 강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강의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선 톤을 맞춰야겠죠. 일렉이면. 저는 요 pod HD500X를 사용 중인데 한번 톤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첫사랑 도입부에서 일렉 인트로가 들어가죠. 앰프를 먼저 설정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크런치한 톤으로 이거를 드라이브를 우선 이런 앰프 이 상태로 세팅을 해두고, 이거 두 번째는 튜브 컴프를 걸어볼게요. 튜브 컴프를 걸어서 좀 톤이 강해졌죠? 공간계를 한번 넣어볼게요. delay가 너무 세죠? 믹스를 한 15% 정도만 해볼까요? 대충 이렇게 해두고, 공간계는 사실 저는 그냥 웬만하면 다 걸어주는 편이어갖고 리버브까지. 리버브는 플레이트 그대로 해서 리버브는 이제 약간 동굴 효과 생각하면 됩니다. 키워주면 얘를 끄고 들어보면 약간 잔향이 남죠. 라이브에서의 용이성을 위해서 제일 끝에다가 볼륨 페달을 이렇게 지정해주면 이렇게까지 될 수 있게, 그래서 톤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처음 널 봤을 때 왠지 다른 눈빛 너와
자, 그러면 이제 앞서서 톤을 먼저 짜봤으니까 첫사랑 기타 강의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사랑은 총 6가지 부분 정도 연습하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인트로, 처음에 하면서 들어오는 인트로, 그리고 두 번째는 처음 널 봤을 때 하면서 이게 두 번째, 세 번째는 바로 후렴인데, 후렴은 사실 verse 부분하고 코드는 똑같은데 주법이 달라지는 느낌이어서 이거는 이제 직접 연주하면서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네 번째가 후렴구 가기 전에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후렴 끝나고 이 부분, 그리고 여섯 번째가 이제 브릿지 부분, 아름다운 그대여 하면서 들어오는 부분이 브릿지인데, 이렇게 총 6가지만 연습하면 이제 첫사랑은 마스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바로 인트로부터 들어보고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까지가 총 인트로인데, 인트로는 총 8마디죠. 처음부터 해보면 이 다섯 번째 줄 7번 프렛 치고 슬라이드로 8번 fret까지 이렇게 하고, 여기 네 번째 줄 10번 프렛 이렇게 하면 되고요. 다시 따 둘 셋 따다다 따다다다 여기까지 우선 노래 틀고 쳐보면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 따 하고 올라가는 게 요 3번 줄 12번 프렛 하고 따 하고 1번 줄 15번 프렛 15번 12번 그 다음에 2번 줄 12번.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인트로 좀만 연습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처음부터 쳐보면
처음 널 봤을 때,
여기까지 인트로가 됐고, 다음은 이제 verse 부분. 처음 널 봤을 때 하면 코드가 총 4종류가 나오는데, 첫 번째는 F major 7 이렇게 요 1, 2, 3번 줄만 소리가 나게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G는 이 G 베이스이긴 한데 사실 이것도 많아야 4번 줄까지만 치는 정도. 그래서 F major 7, G, 그 다음에 E minor, E minor도 똑같이 폼 똑같이 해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A minor는 F major 7처럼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 코드를 왔다 갔다 하면서 치면 되는데, 이거는 이제 보고서 느낌을 따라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다 처음 널 봤을 때 왠지 다른 느낌, 너와 함께 말하고 싶어. 웃을 때마다 이 맘을 알아가. 이제 널 볼 때마다 나의 맘이 너무나 커져. 이제 나의 시간은
그 다음은 이제 후렴 가기 전에 항상 너와 웃으며 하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약간 드라이브를 빼고 D minor 7을 이렇게 잡아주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너와 웃으며 딴단단단 음이 나게 한번 이렇게 쭉 쳐고 그 다음에 2, 3, 4, 3 2, 3, 4, 3을 쳐주면 됩니다. 똑같이 E minor 7도 두 칸 옆으로 가서 하고 이제 F major 7을 요 하이 코드로 이렇게 얘는 앞에 2, 3, 4, 3이었는데 얘는 2, 3, 4, 3, 2까지. 그래서 하고 이제 G sus4 G인데요. 하이 코드로 이렇게
이제 널 볼 때마다 나의 맘이 너무나 커져. 이제 나의 시간은 항상 너와 있으며 이 맘이 그리워하며 하루를 아쉬워하며 또 너를 기다리겠지. 나는 어떡하죠?
여기까지 verse 부분이 다 끝났고 이제 후렴 부분을 들어가면 후렴 부분의 코드는 처음 부분, 처음 널 봤을 때 이 부분 코드하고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아직 서툰
주법만 약간 바꿔서
아쉬워하며 또 너를 기다리겠지. 나는 어떡하죠? 아직 서툰데 이 마음이 새어나가 커져버린 내 마음이 자꾸만 새어나가.
여기까지. 그래서 주법은 많이 어렵지 않으니까 제 손을 잘 보면서 따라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간주 부분이요. 간주는 이제 옥타브 주법이라고 이렇게 1도 음들을 옥타브로 잡는 겁니다. 여기 이런 폼으로 다른 음들은 뮤트되게 이 새끼손가락으로 뮤트 시켜주는 겁니다. 이 손가락에 힘을 줘서 이렇게 되도록. 그래서 따다따다다다 따다 이 순서로 바로 노래 틀고 해보겠습니다.
네가 없을 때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은 이제 아까 verse 연습했던 것처럼 똑같이 하면 되는데, 이제 여기서 인트로 멜로디가 방금 들으셨던 것처럼 나오죠?
전하고 싶어 눈을 감으면 또 네가
다시 들어보면 아, 딴 하고 나오죠?
네가 없을 때
이 부분은 인트로 배웠던 것처럼
네가 없을 때 왠지 아픈 느낌 이 마음을 전하고 싶어 눈을 감으면 또 네가 떠올라.
여기서 이제
이제 숨쉴 때마다 네 모습이 너무나 커져. 이제 나의 사랑은 항상 너와 있으며 이 밤이 그리워하며 하루를 아쉬워하며 또 너를 기다리겠지. 나는 어떡하죠? 아직 서툰데 이 마음이 새어나가 커져버린 내 마음이
이 부분부터 이제 브릿지가 나오는데, 브릿지는 이제 파워 코드로 진행해 주신, 브릿지 코드는 F, G, A, C 이렇게 4개를 8마디 반복하면 됩니다. 그래서 한번 연주해 보면 이제 이 부분에서 한 번씩
아직 서툰데 이 마음이 새어나가 커져버린 내 마음이 자꾸만 새어나가. 조금만 더
이렇게. 그래서 총 6가지 부분 제가 설명드린 거대로 연습을 해보시면 되고요. 주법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제가 어떻게 설명드릴 방법이 없어서 이거는 이제 직접 제 연주를 보고 연습을 해보다가 안 되면은 댓글로 이제 질문을 해주시면 제가 친절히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